경기도 청소년들이 만들어갑니다.
하이큐.
순수 청소년들만의 방송 제작 도전기.
하이큐.
기획, 구성, 과정, 원고, 진행 등 그 모든 것을 경기도 청소년들이 스스로 합니다.
하이큐.
하이큐 시작해볼까요? 자, 슛 들어갑니다. 하이 큐.
하이큐 2기 제13회. 오늘은 하이큐 방송이 없습니다. 아, 여러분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채널 돌리지 마세요. 2017년 4월 1일. 자, 4월 1일 만우절. 제가 오늘 깜찍한 거짓말로 시작을 했습니다. 청소년 라디오 방송 자체 제작 오디션 프로그램 하이큐는 오늘도 변함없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큐미 언니 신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떤 거짓말들로 하루를 보내셨나요? 거짓말, 요게 과하면 안 되겠죠. 절대로. 심한 거짓말은 하면 안 되는데 깜찍하면서도 귀엽고 웃어 넘길 수 있는 거짓말들은 어떻게 보면 주변 사람들한테 활력과 생활에 웃음을 좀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 방송은 청소년들이 하는 방송인데 또 학교 다닐 때는 이 만우절이 그렇게 재밌죠. 막 교실을 바꾼다던가 선생님 들어오시면 거꾸로 앉아 있는다던가 교실 문 위에 칠판 지우개 이렇게 올려놓고 선생님 들어오시면 콩 맞게 한다던가. 그게 거짓말은 아닌데 선생님한테 뭔가 장난을 치는 그런 날들이죠. 반 바꾸는 건 좀 거짓말일 수도 있지만 다른 반 학생들과. 오늘 토요일이라 우리 학생들은 만우절 장난 못 쳐서 올해 2017년은 조금 아쉽겠습니다만 우리 하이큐와 함께 또 오늘 재밌게 한번 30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소년들 귀 기울여 주시고요. 더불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또 우리 학생들은 어떤 방송들을 만드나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나 저희 하이큐를 통해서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채널 고정! 만우절이니까 거짓말 노래를 한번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아주 뻔하지만 빅뱅의 거짓말을 듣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있었던 5조의 방송 결과 오늘 발표를 해드릴 텐데요. 말씀드릴 게 참 많아요. 5조가요. 문자가 일단 어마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습니다. 이 보통 문자 투표가 1라운드에는 사실 그렇게 많이 오지 않거든요. 한 8강 지나고 4강 결승 이렇게 4라운드, 5라운드 가면은 몇백 통씩 와요. 근데 1라운드 때는 조금 소소하게 옵니다. 그런데 이번 5조, 지난주에 있었던 도레미파솔라디오와 볼빨간 용고인의 대결은 두 팀 모두 문자가 몇백 통이 왔습니다. 와, 이거 작년 하이큐 1기의 4강에 버금가는 그 정도의 득표수인데요. 아, 이건 정말 떨어진 팀도 너무 아까우리만치 문자가 양팀 모두 너무 많이 왔어요. 아, 근데 문자 투표와 전문가 점수 모두 두 팀이 다 독식을 하긴 했습니다만 두 팀 모두 전문가 점수도 높았고 그리고 문자 득표는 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승자는 누가 됐을 것인지 발표하겠습니다. 하이큐 1년 반의 시간을 통틀어서 1라운드 역대 최다 문자 득표를 한 팀은 5조의 승리팀은 바로바로 여주 대신고등학교 도레미파 솔라디오입니다. 축하합니다. 도레미파 솔라디오 팀은 지금부터 2라운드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고요. 아, 우리 볼빨간 용고인 팀도 정말 아깝게 됐습니다. 문자가 참 많이 왔거든요. 도레미파 솔라디오에 못지않게. 아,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패자부활전이 있으니까요. 아마 패자부활전은 7월에 치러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볼빨간 용고인도 패자부활전 준비하고 있으세요. 자, 지금부터는 6조 친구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어떤 친구들인지 직접 인사 먼저 들어보시죠. 1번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착한 남자들과 선남선녀입니다.
착한 여자들
저희는 바쁜 하루를 보내고 오신 여러분들께 하루를 마치며 교훈을 들려드리고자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 하나인 리어왕입니다. 저희는 리어왕을 라디오 버전으로 생생하게 들려드릴 텐데요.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 속 인물은 고네릴,
리건, 코델리아,
리어왕.
저는 나레이션입니다.
다음 주를 기대해주세요.
자, 1번 친구들입니다. 남양주 장내중학교 3학년 학생 친구들인데요. 인원수가 좀 많습니다. 5명의 친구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근데 다음 주에 다룰 이야기가 리어왕. 네, 이 셰익스피어 4대 비극 중에 하나죠. 자, 리어왕 많이들 들어보셨죠? 제가 찾아봤습니다. 지식백과에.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 하나로 꼽히는 리어왕은 셰익스피어가 집중적으로 비극을 집필하던 시기 1605년에 쓰인 것으로 추정되고 1608년에 간행되었다. 리어왕은 허울만을 믿고 경솔한 판단을 했다가 모든 것을 잃고 끔찍한 파국을 맞는 노년의 왕을 통해서 진실의 가치를 조명하고 나아가 인간 정체성에 대해 냉혹하게 성찰한 작품이다. 이것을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이 다뤄보겠다고 합니다. 아, 인간의 정체성에 대한 냉혹한 성찰. 과연 이걸 2002년 출생 학생들이 어떻게 <laughs> 재구성해서 다뤄볼 건지, 과연 이 셰익스피어가 의도했던 그 의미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에 꼭 기대를 해주시고요. 그 리어왕을 어떻게 구성했는지 이 친구들이 준비한 방송을 잠깐만 먼저 들어보시죠.
국왕 폐하, 지참금도 없이 내동댕이 쳐진 따님 코델리아 공주를
할 수 있어서.
국왕 폐하,
말을 할수록 코델리아가 되잖아.
국왕 폐하, 지참금도 없이 내동댕이 쳐진 따님 코델리아 공주를 이제부터 프랑스 왕비로 삼겠습니다.
좋소. 저 아이는 이제부터 당신 것이오. 두 번 다시 얼굴을 보고 싶지도 않소.
아버지, 틈만 나면 하인들과 싸우시니 도저히 견딜 수가 없네요. 제발 좀 품위 좀 지키세요.
더 이상 네게 신세를 지지 않겠다. 너 같은 딸은 이제 내게 없다.
그러니 제발 언니한테 돌아가셔서 미안하다고 사과하세요.
리어왕은 방랑 끝에 프랑스 왕비가 되었다는 막내딸을 찾아가 용서를 구한다.
당신의 코델리아는 누구입니까?
자, 여기까지 선남선녀팀이 준비해온 리어왕 연기 맛보기 들으셨습니다. 와우, 표독스럽게 어서 사과하세요! 이런 말도 있고, 폐하 이렇게 남자 목소리를 따라하는 것도 있고, 나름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어딘가 모르게 로봇 연기가 하나 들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로봇 연기?
더 이상 네게 신세를 지지 않겠다. 너 같은 딸은 이제 내게 없다. 더 이상 네게 신세를 지지 않겠다. 너 같은 딸은 이제 내게 없다.
더 이상 내게 신세를 지지 않겠다. 너 같은 딸은 이제 내게 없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laughs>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자, 여기에 맞서는 2번 팀 만나봅니다.
너무너무너무
듣고 싶어서 우야꼬,
자꾸 자꾸 자꾸
찾게 되는데 우야꼬,
무서워서 우야꼬로 시작을 알리게 된 우,
야,
꼬
입니다. 뭐야, 나만 대본 달라?
안녕하세요. 우야꼬의 문지연,
김진우,
최호연,
이현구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믿었거나 무서워했던 괴담이 있나요? 그 괴담을 실제로 겪었던 경험은요? 저희 우야꼬가 다음 주에 무서운 이야기를 가지고 옵니다.
우야꼬 coming soon.
2번 안산 디자인문화고등학교의 우야꼬 팀입니다. 우야꼬. 어떻게 이것의 경상도 사투리죠. 우야꼬 이런 얘긴데요. 뭘 그렇게 어떻게 할까 걱정스러울까요? 팀 이름이 참 특이한데요. 팀 이름 어디서 유래된 걸까요?
늦어서 우야꼬.
아니요, 저희가 계속 귀여운 이 팀 이름을 하고 싶기도 했었고, 뭐지? 저희가 계속 지원 마감할 때 저희가 선생님한테 들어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지원서 막 쓰고 그랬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가 막 사투리 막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어떡하지 야 우야꼬 있다 이러면서 우야꼬 막 하고 막 그랬었어요.
늦어서 우야꼬 이런 뜻이군요. 이 하이큐 2기 지원을 늦게 알아서 허겁지겁 막차를 타면서 지원하느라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우야꼬 우야꼬가 됐다. 아주 참신한 팀 이름입니다. 근데 아까요, 선남선녀 팀도 연기를 했잖아요. 이 우야꼬 팀도 무서운 이야기를 가지고 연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우야꼬 팀은 고등학생이니까 연기가 좀 더 나을까요? 아니면 막상 막 할까요? 우야꼬 팀의 연기 실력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연기를 조금 해본 적이 있는 애여서.
아, 학교에서 그냥 연극했어요.
뭐 하나 한번 보여줘봐봐 지금 그때 했던 거.
네?
학교에서 했던 연극.
저 운 거밖에 없어서.
물어봐 그럼.
<laughs> 울어보래.
좋아, 연기력 얼마나 좋은지. 가란 말이야 이거 한번 해봐봐.
네?
가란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이거 한번 부탁해.
네?
저기요, 소영선 PD님. 가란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이게 바로 음료 광고에 나왔던 건데 제가 알기로 그게 10년은 된 걸로 압니다. 아, 진짜 당신은 옛날 사람. 우리 청소년들이 그 광고를 이제 와서 어떻게 합니까? 아, 진짜 소영선 PD 가란 말이야. 당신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너 만나고부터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가! 가!
그래서 저는 옛날 사람 소영선 PD와는 차별화되는 합리적이고 실질적이고 감각 있는 요즘 사람, 요즘 진행자 큐미 언니로서 우리 친구들이 대본 속에 만들어 온 대사 하나를 돌아가면서 다 시켜봤죠. 자, 연기 하이큐!
헐, 대박 사건 누구?
그럼 형구가 해봐.
헐, 대박 사건. 누구?
목소리 갑자기
어떻게
아니, 뭐.
감미로 왔어, 금방.
감미로면 안 되는데.
야, 물 놀라야 되는데 감미로 왔어. 성시경인 줄 알았네요.
계속 한번 가보자.
진우는?
네. <clears throat> 헐, 대박 사건. 누구?
아, 그렇죠. 양 팀이 공평해야죠. 이 팀에도 한 명 있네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laughs> 자, 다음. 자, 연극반.
기대돼.
헐, 대박 사건. 누구?
역시 다르다. 아, 자, 이렇게 두 팀 모두 이번에는 탄탄한 대본과 함께 뒷받침해주는 어쨌든 그 연기력으로 승부를 걸겠다는 두 팀, 선남선녀와 우야꼬 팀입니다. 이 친구들이 이렇게 재밌게 열심히 하이큐에 도전할 수 있게끔 뒤에서 든든히 지원을 해주시는 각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떡하니 버티고 계실 텐데요. 자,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우리 학교 소개 그리고 우리 아이들 자랑, 교장 선생님 부탁합니다.
장내중학교 교장 이정입니다. 장내중학교 지금 맞습니다. 장자가요, 요 이제 담장 안에 있는 담장 장자예요. 담장 안에 있는 학교, 그래서 장내중학교입니다. 발음이 조금 이상해서 저도 의문스러웠어요. 부임을 받아 해가지고. 장내중학교가 담장 안에 있는 학교, 그래서 그런지 학교가 굉장히 아늑하고 편안합니다. 우리 학교는 지금 12회 졸업을 시켰고요. 아이들이 지금 현재 1, 2, 3학년 공이 9반씩 해가지고 총 인원이 873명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는 아이들에게 자율권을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선택하는 교육과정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자율동아리를 이제 만들어서 학생들이 반과 구분 없이 학년 구분 없이 자율동아리를 한번 만들어서 자유롭게 참여해봐라 그랬더니 지금 50개가 넘는 자율동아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학교 비전도 소통과 나눔으로 행복한 학교 만들기로 정했습니다.
네, 저는 안산에 있는 안산 디자인문화고등학교 교장 한홍진입니다. 우리 학교는 안산 여자 상업고등학교로 개교를 했는데요. 쭉 이렇게 학교 교명들을 시대 변화에 따라서 바꿔오다가 2011년에 현재 교명인 안산 디자인문화고등학교로 교명을 변경하면서 문화예술 특성화고등학교로 특성화 지정을 받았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에서. 그래서 지금 현재 경기도 교육청 관내 유일한 문화예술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우선 아주 예절 바른 학생들로 아주 소문이 나 있어요. 그게 인성적으로는 정말 어느 학교도 우리 학교를 따라올 수가 없다고 자부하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학생들 간의 어떤 관심 또는 서로 격려해주는 그런 모습, 또 친구를 이렇게 배려해주는 모습이 너무 아주 아름다울 때가 많이 있고, 무엇보다 인사를 너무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아마 그런 학생들의 태도는 선생님들과 학생과의 관계가 굉장히 원만하기 때문에, 또 선생님들이 그런 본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남양주 장내중학교와 안산 디자인문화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교장 선생님들께 우리 아이들이 가장 예쁜 건 사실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면 상대편 아이들보다 우리 아이들이 훨씬 낫다는 거, 우리 아이들이 반드시 이길 거다. 교장 선생님으로서 쫙 한 말씀 남겨주시죠.
우야꼬 우리 장내중학교 선남선녀 오늘도 내일도 우리 장내중학교 학생이 주인공인데 우야꼬 너희들은 그냥 가야겠다. 멋있게 힘차게 자신있게 장내중학교가 갈 기다. 안녕 화이팅! 장내중학교 명품학교 다니는 아이들은 누구 때문에 명품이 됐느냐? 바로 너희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최소영, 구자훈, 이연정, 노지민, 천유빈 경기도 명품이 아니라 전국의 명품이 될 거야. 너네들 선남선녀 꼭 이겨라. 화이팅!
아, <laughs> 선남선녀.
이 선남선녀 학생들, 이 선남선녀라고 하면 우리 학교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참 착한 학생들을 표현하는 것 같네요. 우리 학교 학생들 처음에는 우리 학교 걱정하셨지만은 우리 착한 학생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학생들을 갖다가 기를 죽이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바로 선남선녀들인데, 처음엔 당연히 이길 줄 알고 이렇게 왔는데 끝에 가서 지면 우야꼬.
그리고
최호연, 김진우, 문지현, 이현구. 어차피 이길 거니까 봐주면서 해라잉.
남양주 장내중학교 선남선녀팀과 안산 디자인문화고등학교 우야꼬팀을 향한 응원 문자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받겠습니다. 청소년 라디오 방송 자체 제작 오디션 프로그램 하이큐, 연출 소영선, 진행 신채희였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경기도교육청과 함께합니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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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대 불러줘.